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제이드는 병원에서 퇴원한 의붓아버지 톰을 태우고 집으로 차를 몰고 있었습니다. 혈연관계는 아니었지만 둘은 사이가 좋았고 이날도 그녀가 자처해서 그를 데리러 간 것이었죠. 그런데 이날 분위기는 좀 이상했습니다. 톰은 그녀에게 계속 말을 걸었는데 예전이었다면 웃으며 이야기를 이어갔을 그녀는 마치 대화가 하기 싫은 듯 짧게 끊었거든요. 한동안 침묵이 이어지는 가운데 정적을 깬 것은 제이드였습니다. 그녀는 뒷좌석에 있는 봉투를 그에게 주며 술과 약이 들어있으니 지금 먹어두라고 말했죠. 톰은 별 생각 없이 그것을 먹은 뒤 잠들었고 그것이 그의 살아있는 마지막 기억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시월 십사일에 미국 텍사스에서 태어난 제이드는 열 살 무렵 부모님의 이혼으로 혼란한 시기를 겪었습니다. 사소한 일에도 화를 내고 어머니와 잘 대화도 나누지 않았죠. 하지만 열두 살이 되었을 때 어머니가 톰이라는 남성과 재혼하면서 어두웠던 그녀는 달라졌습니다. 처음에 그녀는 의붓 아버지를 어려워했지만 그는 그녀에게 다가가기 위해 많이 노력했고 그런 모습에 조금씩 마음을 열었던 것입니다. 그는 그녀를 친딸처럼 아껴주었고 어느덧 그녀 역시 그를 친아버지처럼 대했습니다. 부모님 사이에서 동생이 태어났을 때도 그녀는 자신이 받은 사랑만큼 동생을 아끼며 친하게 지냈습니다. 하지만 행복해 보였던 그들 가정에 조금씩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밝혀지지 않은 이유로 이천이 년부터 부모님은 자주 싸웠습니다. 심하게 다툰 날에는 톰은 집을 나가 다음날 돌아오고는 했죠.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그는 제이드와는 잘 지냈습니다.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되고자 하는 그녀의 꿈을 위해 응원과 후원을 아끼지 않았고 친아버지와도 같은 그에게 그녀는 많이 의지했습니다. 그렇기에 그녀가 독립했을 무렵 그가 힘들어했을 때 그녀는 곁을 지켰습니다. 당시 톰은 아내와 따로 떨어져 살았고 알코올뿐만 아니라 약물 남용 때문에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그런 그를 돕고자 제이드는 그의 옆집으로 이사하기까지 했죠. 피는 이어지지 않았지만 서로를 위하는 그들의 모습을 많은 사람이 부러워하며 응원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어느 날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당시 톰이 집에서 발을 헛디뎌 병원에 입원한 사이 제이드는 청소를 위해 잠깐 그의 집에 들렀다가 컴퓨터가 켜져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미처 끄지 못하고 병원에 갔다고 생각한 그녀는 전원을 끄기 위해 모니터를 켰는데 화면에 나타나는 사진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장시간 방치해 화면 보호기로 넘어가 있던 모니터에는 그녀의 신체 일부 사진이 확대되어 띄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당황한 그녀는 컴퓨터를 확인했고 잠시 뒤 수백 장이 넘는 자신의 사진이 들어있는 폴더를 발견했습니다. 사진들은 그녀가 십 대에서 이십 대 무렵 남자친구들에게 보냈던 방에서 찍은 은밀한 사진들이었죠. 그가 어떻게 이 사진을 가지고 있었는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아니, 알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토록 믿었던 톰이 이런 짓을 하고 있었다는 것에 그녀는 큰 배신감을 느꼈고 배신감은 곧 분노로, 분노는 곧 살의로 변했습니다. 경찰에 신고하기보다 그를 살해해야겠다고 생각한 그녀는 해결사라 불리는 앨런이라는 남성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결행일은 톰이 태어나는 십이월 삼십일일. 이날 그녀는 매장에서 범행에 필요한 물건을 산 뒤 병원에서 그를 태우고 집으로 가며 술과 약을 먹여 재웠습니다. 그가 정신을 잃자 그녀는 앨런에게 그에게 지옥의 약을 먹였다라는 문자를 보냈고 이 뒤로도 상황을 보고하는 듯한 문자를 계속 보냈습니다. 하지만 앨런에게 단문은 오지 않았습니다. 정신을 잃은 톰을 혼자 부축하기 힘들다며 도움을 청하는 문자를 보냈지만 여전히 그는 답장을 하지 않았죠. 몇 시간 동안 앨런에게 도움을 청했지만 답이 없자 톰이 깨어날 것이 염려된 그녀는 결국 스스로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무방비 상태의 그를 살해한 그녀는 앨런에게 난 이제 혼자야 라는 문자를 보냈습니다. 이 뒤로 그녀는 어찌해야 하는지 혼란스러웠습니다. 도와줄 줄 알았던 앨런은 아무런 반응도 없었고 일단 범행은 저질렀는데 증거를 없애고 유기할 방법도 떠오르지 않았죠. 그녀는 몇 시간 동안 집에서 멍하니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한 친구가 그녀의 집을 방문했고 그녀는 친구에게 있었던 일들을 설명하며 유기를 도와달라고 했는데 그 친구는 겁에 질려 거절했고 그대로 경찰서에 전화해 제이드를 신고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경찰은 그녀의 집 옆에 있는 쓰레기 더미 아래에서 사망해 있는 톰을 발견했고 제이드를 체포했습니다. 처음 그녀는 범행을 부인했지만 신고했던 친구의 증언과 앨런에게 보냈던 문자 때문에 범행은 금방 밝혀졌습니다. 그녀가 톰의 목을 조른 흔적이 있긴 했지만 최종 부검 보고서에서 그의 사인은 급성 졸피뎀 중독이었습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술과 함께 졸피뎀을 복용한다면 극심한 졸음, 호흡곤란, 혼수상태 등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열린 재판에서 제이드는 그가 스스로 약을 먹고 사망했다고 주장했지만 검찰 측은 범행 전 그녀가 장갑이나 밧줄, 케이블 타이 등 범행에 필요한 물건을 샀던 점과 현장과 톰의 몸에 남은 증거가 그녀의 범행임을 가리키고 있다며 그의 컴퓨터에 저장된 그녀의 은밀한 사진이 범행 동기라고 주장했습니다. 배심원단은 짧은 심의 끝에 그녀에게 일 급 살인죄에 대해 유죄를 판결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재판부는 계획적 살인이었던 점에 중점을 두어 그녀에게 이십오 년 뒤 가석방 가능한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피는 이어지지 않았지만 진짜 아버지처럼 따랐기에 더 큰 배신감을 느꼈던 제이드. 그녀의 인생을 망치지 않는 다른 선택은 없었나 하는 아쉬움과 씁쓸함을 뒤로하며 이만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